네, 두 번째 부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번째 부분은 현재 운영되고 있는 학교 교육의 문제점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학교는 어, 국가별로 좀 차이는 있지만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백 년이 채 안 된 어, 이런 역사를 가지고 있는 근대식 학교 제도라고 할 수 있고, 세계적으로도 본다면 어, 백오십 년에서 이백 년 정도의 역사를 가진 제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원래 이런 학교 제도가 생기기 이전에는 어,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지식을, 지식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계층이 국가별로 굉장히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아, 우리나라에도 양반 계층이 있었고, 어, 외국에도 귀족 계층이 이런 지식 교육을 받는 소수의 대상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어, 이런 근대식 학교 제도가 생기면서 어, 전체 시민을 대상으로 모든 시민이 지식교육을 받을 수 있는 어, 이런 제도가 됐다는 점에서 민주주의의 정신이 에, 반영되어 있는 제도, 그리고 모든 시민이 지식교육을 혜-, 지식교육의 혜택을 받게 됐다는 중요한 성과를 어, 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어, 이런 대량의 교육체제를 만들다 보니까 아, 정말 교육의 원형이라고 할 수 있는 학습자 중심, 개인별 학습의 역량이나 속도에 맞는 개별화된 교육이 포기되었다라는 점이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럼, 어, 내용을 보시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사회형 근대식 학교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는 어, 세상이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 십팔 세기와 십구 세기에 설계된 어, 이런 학교 제도 시스템은 여전히 그대로 운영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흔히 하는 말 중에 십구 세기 교실에서 이십 세기 교사가 이십일 세기 학생을 가르치고 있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그 말은 뭐냐면 학생들도 변하고 세상은 변했는데 학교의 시스템은 십구 세기의 메커니즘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라는 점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기술이나 사회는 빠르게 변화했는데 교육은 어, 이런 변화를 못 따라가고 있어서 여기에서 불균형, 불균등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런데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어, 유명한 미래학자인 앨빈 토플러가 한국 학생들을 꼭 집어서 하루 열다섯 시간 동안 필요하지 않은 지식을 위해서 존재하지 않을 또 직업을 향해서 어, 공부를 하고 있다. 한마디로 말하면 시간을 낭비하고 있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경쟁이 심각하게 치열하고 또 이 관문을 통과해야만 행복감을 느끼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오이시디 조사에 의하면 학생들의 행복 지수가 최하위를 어, 나타내고 있고, 또 자살률의 경우에도 극심한 우울감이나 아, 이런 것들의 표출로 자살률도 굉장히 높은 어, 이런 문제를 우리가 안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이 종합적인 문제를 넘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 살펴보면 어, 산업, 산업사회에서 만들어진 이 학교 제도는 어, 대량 생산 시스템이라고 하는 공장, 예, 산업혁명 시기에 만들어진 공장과 굉장히 유사한 메커니즘을 가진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우리 교육행정, 교육학에서는 어, 이런 학교의 구조를 과학적 관리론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아, 경영학에서 표현된 과학적 관리론이 학교에 반영된 구조라고 할 수 있는데, 표준화된 교육과정, 정해진 분량의 진도 나가기가 아, 정말 대량 교육의 핵심적인 구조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야만 많은 학생을 대상으로 교육기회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이죠. 여기에 경쟁적인 상대평가를 활용해서 학생들의 성취 수준을 측정하고, 또 이 학교가 선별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영어로 screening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이런 선별을 통해서 어, 그 이후의 단계 학교나 또는 산업계에 신호를 보내주는 거죠. 그래서 이 학생은 수준이 어느 정도다라는 선별을 해주는 역할을 담당을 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결과적으로 학교를 다니면 다닐수록 학생들의 성취 수준 격차가 점점 더 커지게 되고, 어, 성적이 낮은, 학업 성취 수준이 낮은 학생에 대해서 보정을 하는, 높여줄 수 있는 학교의 기능은 상당히 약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아래 표에 현재 학교의 특징은 경직적인 학교 제도, 표준화된 교육과정, 경쟁적인 상대평가, 그리고 규격화된 학교 시설, 이런 구조로 운영되는 학교로 인해서 좌우의 사진을 보시면 굉장히 괴로워하는 학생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학교에서 행복한 표정과 웃음소리가 들리는 건 쉬는 시간하고 점심시간인 것 같고요. 수업 시간 종만 치면은 애들이 전부 어, 불행해지는 얼굴 표정들, 그리고 시험 보는 날은 더 불행한 표정이고요. 성적표가 나오면 더 불행해지는 어, 이런 결과들이 지금 학교의 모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제가 학교를 다닐 때도 그랬고요. 선생님들 학교 다니실 때도 그랬고, 지금 아이들도 똑같은 상황이 아닌가. 근데 예전보다 더 안 좋아진 건, 제가 다닐 때는 사교육이 금지되고 이후에 좀 풀리긴 했지만 과외나 사교육을 받는 학생들이 거의 없어서 그래도 학교 후에는, 방과 후에는 조금 여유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그 사교육 금지가 위헌 판결 난 이후 이천 년대에 넘어서부터는 정말 모든 학생들이 왜 학원을 다녀야 되는지 모르는 정도로 학원을 다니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교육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데요. 어, 실제 이천이십일 년 얼마 전에 발표된 이십일 년 사교육비 통계를 보니까 아, 역사상 가장 큰 통계조사한 이래 가장 아, 많은 사교육비가 아, 집계가 됐습니다. 이십삼 조를 넘어섰는데 학생 수가 줄어드는데 사교육비 총액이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물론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방과 후 학교가 제대로 운영되지 않았다라는 원인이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런 사교육 부담, 사교육 참여율이 늘고 사교육비 부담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은 정말 아, 위험한 시그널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 문제는 우리가 빨리 해결해야 될 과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경직적인 학교 제도가 문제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의 학교 제도, 줄여서 학제라고 하는데, 학제는 육삼삼, 대학까지 하면 육삼삼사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삼삼 제도는 왜 육삼삼이냐? 아마 궁금해 하셨을 수 있는 분도 있지만 별로 궁금해하지 않아요. 원래 육삼삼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크죠. 그렇지만 아, 조금 생각해 본다면 초등학교의 육 년 과정이 정말 초등학생 일 학년하고 육 학년이 같은 학교급에 있는 아이들인가 할 정도로 굉장히 차이가 크고요. 또 초등학교 육 학년과 중학교 일 학년은 뭔가 이렇게 그 정말 질적으로 차이가 있는 애들인가, 그럼 그렇지 않은 <laughs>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위적으로 나눠져 있는 학교급이 정말 바람직한 것인가. 아이들은 연속적으로 성장하는데 제도는 분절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이런 경직적인 학교 제도를 어떻게 하면 유연하게 학생들의 수준에 맞게 바꿔줄 수 있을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두 번째는 이제 획일적인 표준화된 국가교육과정을 갖추고 있는데, 어, 이런 표준화된 교육과정은 굉장히 좋은 성과를 냈습니다. 어, 전 국민적으로 전체 학생들의 교육의 수준을 높여주고 또 우리의 기본적인 평준화를 기본으로 하는 평등교육, 민주주의 교육을 실현하는 데는 의미가 있다. 모두에게 똑같은 기회를 제공해 준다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지만 실제로는 어, 이런 그 학생들의 격차를 더 심화시키는 요인이다라고도 뒤집어 해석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학교에 입학하는 순간 그래프를 보시면 어, 학교를 입학하는 초등학교 일 학년에 입학하는 어, 만 육 세를 기준으로 A와 B의 격차가 이미 있는 상태로 학교에 입학을 하는데, 선생님들은 중간에 있는 교육과정대로 진도 나가기 교육을 하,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격차는 점점 더 벌어질 수밖에 없는 어, 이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국가교육과정은 초등학교, 중학교로 올라가면 약간 점프를 하고 고등학교 가면 더 점프를 하게 되는 거죠. 실제로 이런 고등학교의 학력 격차는 어, 우리 저 들으시는 선생님들이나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도 고등학교 수학 시간에 알아들을 수 있는 학생이 얼마나 있을까로 본다면, 실제 에, 그때도 수학 시간에, 고등학교 수학 시간에 물론 다른 과목도 똑같지만 어, 예를 들면 고등학교 수학 시간에 수업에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는 학생이 적었고, 그래도 옛날에는 조는 학생이나 자는 학생이 많지 않은데 요즘 잠자는 교실이 왜 늘어났느냐? 옛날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체벌이 있었기 때문에 자고 싶지만 못 자서 안 자는 척하고 있었다면, 이제는 체벌이 없어지고 어, 어떻게 보면 학생의 인권이 더 존중되면서 마음 놓고 자는 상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잠자는 교실이 최근에 나타난 현상이긴 하지만 어, 정말 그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는 학생은 그 비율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준화된 교육과정이 많은 성과를 내고 좋은 어, 의미가 있지만, 여기에서 파생되는 심각한 학생들의 격차 문제가 여기에 결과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평가 제도를 살펴보면, 물론 초등학교는 평가를 어, 공식으로 하지 않고, 중학교는 일 학년 때는 평가하지 않고 이, 삼 학년은 어, 절대평가 형태인 성취평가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고등학교는 여전히 이 구 등급제의 상대평가를 지금 쓰고 있는데요. 제가 그림이 너무 복잡해서 다 그리진 않았지만 맨 우측에 사 퍼센트가 일 등급이고, 그 다음 칠 퍼센트가 이 등급, 그 다음 십일 퍼센트가 삼 등급, 십팔 퍼센트가 사 등급, 그 다음 중간에 이십 퍼센트가 오 등급, 다시 그 밑으로 이렇게 구 등급까지 되어 있는데, 이거는 어, 교육이 시작되기 전의 모습으로 우리가 교육학에서는 상정하고 있고, 교육을 받고 나면 대부분의 학생이 모두 성취가 아, 높아질 수 있도록 하는 게 교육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이상하게 우리나라의 교육제도는 교육의 결과를 구 등급으로 나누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느 나라에서도 찾아보기 어려운 제도라고 할 수 있는데, 아, 실제 에, 그 어, 학기나 그 과목에서 요구하는 성취 기준, 성취 수준에 맞는 학습을 하면 최우수 등급을 받도록 하는 게 원래 교육평가라고 할 수 있는데, 또래 집단에 따라서 상대적 서열을 매겨서 순위를 매기는 것은 교육적인 평가라고 하기가 어렵다. 그럼 왜 이렇게 하느냐? 대입제도에 반영하기 위해서 하는 것 말고는 저는 의미를 찾기가 어렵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결과적으로 대학의 입장에서 보더라도 어, 그 학교 아이들의 또래 수준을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상대적 서열이 상위 사 퍼센트라는 정보만을 제공하는 것이고, 이게 교육적인 평가가 되려면 어떤 내용은 잘 이해하고 어떤 내용은 잘 모른다라든지 어, 이런 내용이 평가되어야 의미 있는 교육적 평가라고 할 수 있는데, 그냥 그 집단 안에서의 상대 서열만을 어, 내, 내고 있다는 점에서 저는 교육적으로는 의미 없는 평가이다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견들을 많이 제시하고 있지만 여전히 하고 있는 이유는 어, 당장 바꾸면 큰 혼란이 일어나기 때문에 에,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데, 에, 수능에 영어에서 영어 국사가 아, 절대평가를 도입했듯이 사실 저는 이제 전 과목이 절대평가화 돼야 된다고 보고 있는데, 에, 영어 때문에 국어와 수학의 에, 이 상대 서열이 더 높아져서 어, 풍선 효과처럼 국어, 수학, 사교육이 훨씬 더 늘어나는 어, 이런 문제를 지금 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 생각에는 수능도 어, 한다면 전체가 절대평가화 돼야 될 필요가 있고요. 내신 성적에 있어서도 절대평가가 필요하다. 이 상대평가는 결과적으로 그 학교의 학생들, 동, 같은 학년의 학생들은 경쟁자이고 옆에 있는 학생이 어, 몰라서 어려워하고 있으면 그냥 놔둬야지 되는 어, 이런 <laughs> 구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구조는 전혀 교육적이지 않죠. 모두가 A를 받을 수 있다면 어, 모두가 협력적으로 학습하고 모르는 학생을 도와줄 수 있겠지만 상대평가에서는 도와주는 것은 상대적으로 위험해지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에, 교육적인 효과를 보기가 어렵다. 협력도 어, 만들어내기 어렵다라는 측면에서 어, 제가 볼 때는 빠른 시간 내에 개선돼야 될 제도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어, 최근에 발표된 어, 이십일 년, 이십 년하고 이십일 년 어, 사교육비 통계가 이십이 년에 최근에 발표돼서 제가 반영을 하지는 못했는데, 에, 십구 년에 이십일 조였었는데 이십일 년, 이 년 후에는 이십삼 조로 늘어났습니다. 아, 과거를 살펴보면 이천칠 년 이후에 어, 이천구 년에 이십일 조를 정점으로 상당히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서 이천십오 년에 십칠 조까지 떨어졌었는데 그 십오 년을 저점으로 다시 상승해서 지금 이십일 년에 역대 최고치를 지금 기록을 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런 사교육이 불필요한 경쟁에 의한 사교육은 아닌지 이 부분을, 어, 또 유심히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본인이 특-, 일정 수준만 됐으면, 어, 됐다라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경쟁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정확하고 빠르게 푸는 연습을 계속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어, 테스트 방식이 전환돼야 되고 또 평가 제도가 혁신돼야만, 아, 이런 사교육에서의 불필요한, 아, 경쟁에 의한 사교육을 줄여줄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어떤 학자들은 사교육의 이 경쟁을 극장에 비유하는데요. 우리가 영화를 보러 극장에 갔을 때 모두 앉아서 보면 잘 보이는데요. 앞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갑자기 일어서서 보기 시작하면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도 다 일어서서 봐야 됩니다. 결과적으로 본다면 어, 모두가 다 일어서서 보나 모두가 앉아서 보나 영화를 보는 것은 거의 비슷한데, 예, 일어서서 보는 수고로움만 늘어나는 거죠. 경쟁에 의한 사교육은 바로 모두가 일어서서 영화를 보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이 경쟁을 없애줌으로써 모두가 앉아서 영화를 볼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우리의 중요한 사교육 어, 비를 줄이는 어, 정책 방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그 핵심이 바로 어, 경쟁을 줄여주는 것, 상대평가를 줄여줌으로써 본인의 특정 수준에 도달하기만 하면 어, 가능한 아, 이런 교육평가 제도의 혁신이 이런 사교육 문제와도 직결된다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아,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바로 어, 시설과 인프라 측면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까 처음에도 제가 말씀드린 것과 같이 십구 세기 학교 교실이다. 그 표현은 바로 어, 한 명의 교사가 여러 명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지식을 설명해 주는 구조로 어, 교실이 현재 구성되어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이런 구성 자체가 아, 미래형 개별화된 학습을 어, 저해하는 요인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교육부와 각 교육청에서 어, 스마트 그린 미래학교라는 것을 어, 지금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이런 그 스마트 교실의 특징은 어, 미래형 수업을 할 수 있도록 창의적인 학습, 또 팀 프로젝트, 협업 수업이 가능한 형태의 가변형 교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모두가 선생님을 쳐다보고 있는 책상과 의자가 일렬로 있는 구조가 아니라 팀 학습을 할 수 있는 그룹 학습, 모둠 학습이 될 수 있는 다양한 형태로의 전환이 가능하고, 또 개별화된 기기를 활용해서 학습할 수 있는 이런 공간들도 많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근무하고 있는, 제가 기획처장을 맡고 있기 때문에 이화여대에도 최소한 각 건물별로 어, 한 개소 이상씩 유연학습 공간을 만들어서 다양한 방식의 온라인 학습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있고, 또 어, 이런 스마트 교실 형태의 첨단 강의실을 어, 만들어서 어, 이런 팀 학습이나 모둠 학습이 이루어질 수 있는 어, 이렇게 움직이는 책상과 의자 구조, 이렇게 모둠을 만들 수 있는 어, 조립할 수 있는 이런 구조로 지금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전환이 예, 중요한 것은 교수학습 방법의 혁신과 공간의 혁신은 맞닿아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공간만 혁신한다고 교육이 변화하지는 않습니다. 교수학습만 혁신하려고 해도 공간이 따라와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교수학습 혁신과 공간 혁신이 함께 결합돼서 어, 교수학습 활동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어, 이런 종합적인 구상, 디자인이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느 게 하나만 먼저 가면 불균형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발전할 수 있도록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어, 우리나라의 또 중요한 또 그 지표 중에 하나가, 문제 지표 중에 하나가, 아, 국제 성인 역량 검사를 살펴보면 오이시디에서 아까도 잠깐 말씀드린 만 십오 세를 대상으로 피사라는 어, 교과교육에 대한 평가를 하고 있는데, 이 국제학업 성취도 평가는 거의 탑 수준을 우리가 달리고 있다가 최근 들어서 조금 떨어지는 추세에 있는데, 성인, 국제 성인 역량 조사 결과를 살펴보면 참 어떻게 보면 좀 깜짝 놀랄 정도로 우리나라의 수준이 굉장히 낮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인들이 학습하지 않고 학습 역량이 쭉 떨어지는 현상, 이 빨간색 그래프가 우리나라의 상황인데요. 만 사십 세가 넘으면 오이시디 평균 이하로 쭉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수준을 살펴보면 이십 세에서 이십오 세, 대학 다닐 시절이죠. 대학생 시절을 정점으로 해서 학습 역량이 쭉 떨어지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이건 어떻게 살펴, 어, 어떻게 본다면 평생 학습할 시간이 이제 정해져 있다고, 뭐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정해져 있다고 가정하면 우리가 초중고 시절, 대학까지의 너무 많은 시간을 학습에 소모하다 보니까 대학만 졸업하면 더 이상 공부하기 싫다, 이 마음을 우리 전 국민이 갖고 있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선생님들께서 이 강의를 듣고 계신다는 건 엄청나게 우리나라에 이 도움이 된다, 성인들의 역량 개발에 엄청나게 도움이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런 분들이 많지 않다는 게 문제죠. 그래서 선생님들 중에서도 또는 교수 중에서도 계속 끊임없이 연구하고 개발하는 우리 교수님들도 계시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시는 거죠. 교사들도 그렇고. 근데 일반인으로 넘어가면 훨씬 더 심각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인들의 평생학습 참여율이 세계적으로 높지 않다. 결과적으로 이런, 어, 역량이 떨어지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저는 이게 언어 능력과 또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수리력에서도 아주 거의 유사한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현상을 저는 원인이, 예, 너무 초중고 때 학습을 노동처럼 했고 이미 번아웃 됐기 때문에 성인들은 학습하기가 싫어한다, 학습하기를 싫어한다라고, 어, 진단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습을 노동처럼 하고 번아웃 돼서 안 돼 있는데, 더 걱정스러운 건 이제, 에, 우리 평균 수명이 팔십 세를 넘어서 백 세 시대를 향해서 가고 있고, 어, 저희가 팔, 구십 세가 될 때쯤에는, 어, 우리 평균 수명이 백이십 세나 백오십 세까지 이, 될 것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이기도 하지만 부정적인 측면도 많은데, 제일 큰 걱정 중에 하나는 이제 건강이죠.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 강의를 마치면 또 운동을 또 열심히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께서도 이 강의가 끝나는 즉시 운동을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오래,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게 좋고요.
거기에 또 하나 추가되는 것은 건강하고 행복하게 오래 사는 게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사회적으로 무의미한 상태로 오래 사는 건 의미가 없겠죠. 정말 내가 의미 있는 삶을 살고 행복함을 느끼려면 사회에 적응하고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역량이 절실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학습이 필요한데, 학습을 끊임없이 하려면 너무 집중해서 우리가 뭐 대입처럼 공부를 열심히 한다거나 뭐 고시 공부를 하듯이 집중해서 공부할 필요는 없지만, 아, 끊임없이 놓지 말고, 옛날에 있었던 우리 사자 성어 중에 수불석권이라는 말이 있는데, 아, 결국 손에서 책을 놓으면 안 된다. 아, 그래서 어, 책을 멀리 하시면 행복한 삶에서 또 멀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운동을 하면서 책을 읽는 것은 어, 꾸준히 우리가 유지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즘은 책을 읽지 않으셔도 들려주는, 읽어주는 또 시스템들도 있으니까, 또 유튜브도 있고요. 다양한 채널을 통한 학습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그 다음에 또 학교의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가 학업 중단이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다가 다시 늘어나는 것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학업 중단은 뭐냐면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어, 학교 부적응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학교의 다양한 이유 때문에 학교에 적응하지 못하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저는 이 학교 부적응이라는 용어 자체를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학교 부적응이라는 건 잘못의 원인을, 책임을 학생에게 전가하는 게 바로 학교에 부적응했다, 너는 왜 학교에 적응하지 못했냐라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데, 바꿔야 될 표현은 학교가 학생에 적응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학교의 학생 부적응이 더 올바른 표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학교의 존재 이유는 학생들에게 교육적 경험을 통해서 성장하도록 하는 것인데, 성장하지 못하는 아이가 있다면 그 문제를 진단해서 조기에 발견하고 이에 대한 교육적 처방을 해주는 것이 학교의 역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학업을 중단하고 학교 밖 청소년이 되는 그 과정에서 더 행복한 학생들도 일부 있습니다. 제가 이 분야의 연구를 많이 해봤는데, 예, 중요한 것은 학교에 다니고 싶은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못 다니는 이 원인들을 찾아서 해결해 주는 것이 필요하고, 만약에 학교 밖을 선택했다면 학교 밖에서도 본인에게 필요한 학습의 기회를 제공해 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이제 뒤에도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제가 개발한 시스템이 학생들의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학업 중단 위기 학생을 조기에 진단해주는, 영어로는 Dropout Early Warning System이라고 표현하는데, 학업 중단 위기 학생을 조기에 진단해서 그 위기 문제를 해결해주는 이런 시스템과 학교의 대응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또 하나는 이제 다문화 사회가 이제 우리 어, 뭐 교육 과정이나 일반적으로 단일 민족 국가 이런 표현은 이제 쓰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어릴 때만 해도 단일 민족 국가, 한민족 이런 얘기를 이제 많이 했었는데 최근에는 그런 용어를 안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는 완전히 우리 사회가 다문화 사회로 전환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문화 사회에서의 특징 중에 어, 우리 현장 교실에서 선생님들이 느끼는 가장 큰 어려움 중에 하나는 바로 어, 학생들의 격차가 더 심화되고 진도에 따라오지 못하는 학생이 눈에 보이는 거죠. 그래서 못 알아듣고 또 내용을 학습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거죠. 이건 초중고뿐만 아니라 아, 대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제가 가르치는 이화여대에도 외국인 학생들이 오는데 한글에 능숙하지 않은 경우에 한글 수업을 듣는 학생들은 어, 이런 진도 또 우리 그 학생들이 함께 나아가는 이런 어, 수업에 동참하기가 어려운 어, 이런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 실제 어, 이화여대만 하더라도 거의 동질 집단에 가까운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다문화 외국인 유학생의 경우에는 완전히 이질적인 어, 특성을 가진 학생이 한두 명이 예, 들어와 있다는 특징이 있는 겁니다. 아마 초중고에서도 이런 외국인 또는 다문화 학생들의 에, 그 교육적 지도를 하실 때 어려움이 있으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학생들을 위해서 초중고에는 케이에스엘 class, Korean as Second Language class를 만들고 한글 이해할 수 있도록 또 진도의 내용을 따라갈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고 있죠. 이 다문화 학생들을 우리가 더 어, 그 각별한 아, 지원과 관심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본다면 어, 다문화 학생들은 다문화 학생들이 눈에 띄기 때문에 에, 그 학생들에 대해서 특별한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더 큰 문제는 한국 학생인데 못 따라오는 학생들에 대해서는 특별한 지도나 지원이 부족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오히려 다문화 학생들은 눈에 띄기 때문에 여기에 특별한 지원 제도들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일반 한국 학생들의 경우에는 눈에 잘 띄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특별한 지원이 부족하다. 물론 어, 학교별로 어, WeClass를 운영하고 특정 어, 학교를 지정해서 위스쿨도 운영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조금 더 확대돼서 경계선에 있는 위험의 학생들을 또 지원해 줘야 되고, 어, 이런 경계선에 있는 학교에 완전히 부적응하는 학생들 뿐만 아니라 일반 교과 수업에서 어, 굉장히 진도와 괴리가 있는 어, 이런 학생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학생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아, 교육적으로 좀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덧붙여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어, 근대 학교 제도의 문제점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아, 학교 제도가 갖고 있는 이런 다양한 문제점을 해결하고 미래 학교, 미래 교육으로의 대전환이 이제 정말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